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저도 처음 찍는 차량이고 저희 상사에 처음 들어온 그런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쉐보레의 트레일블레이저 사륜 일 점 삼 터보 가솔린 알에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일 년형 삼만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의 신차급 컨디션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이 어떤지 같이 한번 둘러보실게요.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네, <laughs> 여러분 이렇게 외관 상태 보셨죠? 생각보다 되게 뜨거운 반응이 이렇게 막, 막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그런 차량이기도 하고요. 소형 에스유브이 하면 또 요새는 좀 많이들 또 문의도 주시고 많이 궁금해 하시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색상도 되게 고급스러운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요. 이렇게 쭉 내려오다 보면은 네, 이렇게 전면부를 보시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조금 나눠진 네, 듀얼 포트 그릴로 이렇게 되어진 그릴이 좀 눈에 들어오는데, 여기가 크롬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요. 되게 고급스러움이 더 이렇게 돋보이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딱 봤을 때 뭔가 스포티해 보이고 뭔가가 되게 날렵해 보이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로고 이렇게 <laughs> 보시면 왠지 저는 그 수입차 중에 아우디가 이렇게 생각나는지 모르겠네요. 왠지 뭔가가 비슷한 느낌이 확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죠? 아우디에도 막 이렇게 써있잖아요.
아우디도 알에스 모델이 있어요.
네. <laughs> 근데 그거를 뭔가 따라한 듯한 느낌이 조금은, 네, 조금은 드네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데이라이트, 여기 헤드램프, 여기 안개등, 뭔가 삼 단 콤보가 네, 딱 뭔가 네, 되게 듬직해 보이고 안정성으로 봤을 때 되게 강하게 보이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측면부 이렇게 보시면 네, 뭔가가 되게 든든해 보이고 뭔가가 단단해 보이는 그런 차량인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지붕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지붕이 이렇게 딱 보시면 네, floating roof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래서 뭔가가 이렇게 딱 뭔가 지붕만 딱 떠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 차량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이렇게 보시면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타이어 휠 전반적으로 네, 신차급 컨디션이라서 흠집 하나 없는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인치는요, 여기 보시면 십팔 인치 타이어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뒤쪽 휠, 뒤쪽 휠도 네, 엄청나게 신차급 컨디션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후면부 이렇게 보시면 썬팅적인 부분부터 이 내려오는 라인 되게 뭔가 신선하고 안정성이 되게 강하게 보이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후면부 공간 쭉 짜잔! 네, 전동 트렁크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 뒤에 육 대 사 폴딩 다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깔끔하게 이렇게 매트까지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슉슉 네, 아래쪽 이렇게 보시면 스피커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저쪽에 알맞은 공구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쭉 네, 되게 부드럽고 안정적이게 내려가는 차량이고 여기 엠블럼부터 여기 이렇게 하, 뭔가가 딱 되게 스포티해 보이지 않아요? 스포티하게 보이고 여기 후방 카메라 그리고 아래 디퓨저 또한 네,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여기 아래 보시면 머플러도 네, 동글동글 예쁘게 보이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되게 과감하고 센스 있게 생긴 그런 차량인 것 같고 이 측면부 라인 이렇게 쭉 보시면 네, 흠집이나 문콕, 뭐 돌빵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그런 거 전혀 없다는 거. 그리고 썬팅적인 부분도 되게 고급진 썬팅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쭉, 네, 이 열 공간 보시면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열 공간 그리고 바닥 공간 엄청나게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 뒤쪽에 열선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으로 뿅 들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갔고 키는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타트 버튼 슝.
네, 시동 소리 너무 훌륭하고요. 여기 키로수 보시면, 여기 키로수 보시면 삼만 삼백삼십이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 네, 이렇게 온도 조절 양쪽으로 다 가능하고 풍량도 슉슉슉슉, 네, 완전히 끝내주게 다 나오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네, 양쪽에 열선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통풍 시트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토 스탑, 그리고 여기 차선 이탈 방지, 여기 보시면 사륜 모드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 보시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여기 이 라인 보시면요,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정돈된 네, 이렇게 모습들이 다 완벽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D컷으로 네, 완벽하게 되어져 있고, 그리고 여기 핸즈프리 기능, 여기 보시면 네, 차간거리 조정, 그리고 여기 리미티드 기능, 그리고 여기 크루즈 컨트롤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앞에 에이치유디, 여기 info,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네, 조향 버튼 이렇게 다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트도 이렇게 전동 시트, 전동 시트로 부드러움을 네, 왔다 갔다 부드럽게 다 완벽하게 잘 되고, 위에 보시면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고 이렇게 부드럽게 닫히는 완벽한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소형 에스유브이라서 조금 타기 편하고 연비 좋고 출력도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신차급 컨디션을 갖고 있어서 추천드립니다. 네, 나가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고요. 그리고 터보 일 점 삼 엔진으로 되어 있어서 연비도 좋고 타기도 되게 편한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이렇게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성능 기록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정말 정말 신차급 컨디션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가격적인 부분 저한테 와야지 전국 최저가로 사실 수 있다는 거 꼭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안전한 차량, 좋은 차량 올려드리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